안녕하십니까. 명장 이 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 예비추진위원장을 맡은 이준학입니다. 우리 동네 재개발 사업을 한다고는 하는데 과연 어디에서 어디까지 구역을 정했으며 우리 집은 그 구역 안에 포함이 되는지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 유튜브 방송을 제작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그 첫 번째 방송을 녹화하는데 연습도 없고 대본도 없이 처음 하는 방송이라 많이 버벅대고 어색할 것 같습니다. 많은 양해 바랍니다. 도로변을 따라서 가면서 찍는 방송이라 소음이 많고 정비구역 안에 포함되는 건물과 길들을 위주로 촬영을 할 건데 첫 방송이라 많이 미숙할 것 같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장 이 구역 재개발 밴드에서 열심히 활동하시고 많이 도와주시는 문재영 사장님이 운영하는 짜장 일 번지 건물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주차장까지 갖추고 있네요. 대명빌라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동남타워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 명장 이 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에 물심양면으로 큰 도움을 주고 계시는 농심가 건물을 지나고 있습니다. 박 사장님 감사합니다. 전경수 헤어샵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걸어가고 있는 도로 좌측편이 전부 예정구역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정구역 안에 사시는 소유주님들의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립니다. 여기 좌측에 유림빌라와 정면에 보이는 유림아파트, 유림아파트 사이길이 경계구역이 되겠습니다. 이 길이, 이 길 좌측으로부터 경계구역이 시작됩니다.
흔들림이 없고 수평을 자동으로 잡아주는 셀카봉을 거금을 들여 샀는데도 걸어가면서 찍으니까 화면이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어지러우실 것 같습니다. 주영 어린이집입니다. 우리 구역 타당성 동의서 징구하는 현수막이 잘 걸려 있습니다. 이리 꺾어서 들어갑니다. 저기 명장 한신 아파트는 우리 구역과 별개입니다. 여기 보이는 명장 한신 아파트 옹벽 좌측이 전부 우리 구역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세광철물점이 있네요. 오픈한 지 오래되지 않은 홍게 가게가 보이네요. 이 길 우측이 주택가들이 전부 저희 예정구역에 포함될 예정입니다. 예전에 택지 사업을, 택지 정리를 할 때 어떻게 했는지 길이 여기 와서 끊어집니다. 불과 한 오, 육 미터만 가면은 도로가 있는데 안타깝게 끊어져 있습니다. 이 좁은 계단길이 유일한 통로인데 이 계단길도 사유지라고 합니다. 재개발 사업을 꼭 해야 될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저기 우리가 늘 자주 이용하는 산수탕이 보이네요. 오늘은 우연찮게도 제가 걸어가고 촬영하고 있는 좌측편이 전부 예정구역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쌈지공원, 체육공원이 있는데 이건 아마도 부산광역시 소유일 것 같습니다.
여기가 명장 한신아파트 정문 앞입니다. 저기 보이는 아림파크 이동 앞쪽, 그러니까 좌, 보이는 좌측으로가 예정구역입니다. 저 멀리 보석해는 아파, 보석해는 교회 앞에도 우리 현수막이 걸려 있네요. 이 싱크대 붙박이장 여, 여 걸어놨었는데 없어졌어.
뭐?
플래카드가
아.
없어졌어.
누가 삐갔네.